네, 귀한 찬양 감사를 드립니다. 벌써 일월도 셋째 주가 되었습니다. 방금 권사님께서 기도하면서 일월 셋째 주 예배라고 하는데요. 제가 일월 첫째 주 예배, 일월 사일 첫째 주 예배에 여러분들에게 새해 결심과 새해 다짐들 이게 잘 지켜지고 있는지 셋째 주에 여쭤본다라고 예고를 해드렸는데요. 혹시 여러분들은 올해 목표하고 계획한 것들을 잘 지키고 계십니까? 아, <laughs> 혹시 벌써 포기자의 날을 이미 세신 분들도 계실 테고, 아니면 그래도 아직까지는 꾸준하게 그 목표와 계획들을 또 지켜가고 계신 분도 계시겠지만, 혹시 또 포기하신 분들은 오늘 주일이 다시금 모든 게 다시금 회복되는 날인 줄 믿으시길 바라고, 또 계획하고 또 목표를 세우시며 또 한번 출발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은 전혀 다른 또 하나의 질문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신앙생활이란 무엇입니까? 신앙생활이 무엇일까? 조금 답하기 어려운 주제이고 설명하기도 조금 애매한 이러한 물음에 답이 될 수도 있는데요. 좀 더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물어보면, 여러분은 여러분의 신앙생활, 스스로 나 자신의 신앙생활에 만족하고 계십니까? 혹시 점수를 스스로에게 매겨본다면, 주신다면 백 점 만점에 몇 점 정도를 여러분은 여러분에게 점수를 주시겠습니까? 모두들 다 겸손하셔서 높은 점수보다는 낮은 점수를 아마 다 주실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요즘은 이런 분들 잘 보지 못하고 있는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장소에는 꼭 이런 질문을 하면서 우리 가운데 접근해 오는 사람들을 우리는 마주하였습니다. 당신은 구원을 받았습니까? 또는 구원의 확신이 있으신가요? 있다라고 하면 그럼 언제 받으셨나요? 라고 물어보고, 어떻게 구원을 받으셨나요? 라는 식의 구원을 증명해 보라 라는 식의 질문으로 상대를 유혹하는 이단들을 우리는 종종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요즘은 그들도 이 시대의 변화의 흐름에 맞게 이렇게 복음을 전하지 않지요. 이제는 좀 바뀌어서 문화적인 접근으로 이 젊은이들과 많은 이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질문 자체가 잘못된 질문은 아니죠. 스스로 나의 신앙을 다시 한번 되짚어보고 나의 신앙생활이 지금 잘 이루어져 가고 있는지 점검해 보기 위하여, 또한 내가 믿음을 시작한 지 첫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순간들을 돌아보면서 내가 지금은 어떠한 마음으로 신앙생활하고 있는지 우리에게 얼마든지 스스로에게 던질 수 있는 물음이고 질문입니다. 다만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누가 <clears throat> 누구에게 이러한 질문을 하고 있느냐가 바로 문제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가운데 열두 명쯤이나 되는 어떠한 제자들에게도 비슷한 질문 하나가 던져졌습니다. 바로 바울 사도가 찾아와 묻는 물음이었지요. 우리는 지난주 말씀을 통해 아볼로라는 지도자, 초대교회에 영향력이 있고 성경의 지식이 있고 언변에 능통한 그 아볼로가 요한의 세례만 알고 있다가 에베소에 남겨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통해 하나님의 도를 더 확실히 깨닫게 되었고, 이 아볼로는 변화를 받아 고린도 지역, 아가야 그 지역 가운데로 다시 돌아가 그곳에 있는 유대인들과 많은 믿음의 형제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지난주에 함께 나누었습니다. 지금 아볼로는 고린도라는 지역에서 가르치는 사역을 잘 감당하고 있을 때 그 동시에 바울 사도는 수리아 안디옥 교회, 처음 파송했던 그 교회에서 조금 머물다가 이번에는 해로가 아닌 윗지방 육로로 다시금 에베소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아볼로가 떠난 자리에 지금 누가 왔다라는 것입니까? 바울 사도가 지금 에베소에 다시금 찾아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는 첫 번째 방문이 아니었지요. 지난번 이 차 전도 여행 끝에 에베소에 있는 형제들이 더 오래 있기를 청하고 붙잡았지만 바울 사도는 만일 하나님이 뜻이라면, 하나님의 뜻이라면 너희에게 다시 돌아오겠노라 라고 약속을 하고 에베소를 떠났었습니다. 그런데 불과 얼마 되지 않은 시점, 조금 계산을 해보면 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 떠난 시간을 계산해보면 최소 육 개월에서 최대 한 일 년 정도 이내에 재방문을 에베소에 한 것입니다.
약속이 어찌 보면 지켜진 방문이었고 그 아볼로의 공백, 떠난 자리를 곧 즉시 찾아와 채워주는 하나님의 섭리의 사건의 시작이 오늘 본문이라는 것입니다. 서로 스위칭되어서 한 사람은 고린도로, 한 사람은 다시 에베소로 정착하여 복음의 확산이 계속되어 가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오늘 본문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다시 찾아온 그 에베소에서 열두 명이나 되는 어떠한 제자들을 만나 질문을 던집니다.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절을 한번 보시면은요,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라고 하면서 조금은 어색함이 있는 질문을 하나 던집니다. 바울 사도가 왜 이런 질문을 했을까? 무엇을 이야기하려고 이러한 질문을 처음에 던졌을까? 그것도 칠 절에 기록해 보시면 열두 명이나 되는, 열둘이나 되는 그 무리에게 동일하게 왜 같은 질문을 하게 되었을까? 분명한 이유가 있어서 그런 질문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심지어 바울 사도는 자신이 쓴 다른 서신서에서는 성령으로 아니하고서는, 그러니까 성령이 처음부터 임하지 않고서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라고 주님이라라고 할 수 없지 않느냐라고까지 다른 서신서에 기록해 놓았기 때문에 오늘 이 열두 명이나 되는 사람들에게 질문, 이 던진 질문은 분명히 의도가 있는 물음이었습니다. 바울이 수개월 전 방문했을 때 곧 떠나야 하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는 못 느꼈지만 다시 찾아온 두 번째 방문한 이 에베소에 있는 제자들의 모습 속에서 무엇인가 조금 아쉬움이 있고 무엇인가 부족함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에베소에 있는 제자들 가운데 너희들과 대화해보니 믿음의 언어는 있는 듯 하나 너희 안에 성령의 현재적인 역사가, 성령이 역사하는 그 모습의 상태가 지금 나타나 있지 않자 그러한 상태를 감지하였기에 이러한 의도로 이러한 질문을 한 것입니다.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나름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데 이런 질문을 받으면 조금 당황할 수 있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단들이 찾아와 이런 질문을 한다면 우리는 조금 난감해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걸 말로 표현하기가 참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에 있는 제자들은 그래도 이 질문에 즉시 답을 하는데요. 성령을 받지 않았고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도 못했다라고 솔직하게 대답을 합니다. 그러자 바울이 또 하나 핵심을 짚는 질문을 하나 또 던지는데요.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제자들은 요한의 세례를 받았다라고 답합니다. 이로써 그 열둘이나 되는 제자들이 당시에 세례 요한을 따랐던 제자들임을 지금 사도행전의 저자 누가는 우리에게 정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열둘이나 되는 제자들의 믿음의 상태, 그들의 위치, 그들의 상황을 누가는 우리에게 적나라하게 그대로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당시에 에베소라는 도시가 어떠한 도시였는가, 이걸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왜 요한의 제자들, 그 열둘이나 되는 제자들이 이렇게 답을 했을까? 어떠한 환경에서 복음을 이해하고 있을까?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당시에 에베소라는 이 도시는 한마디로 하면 복음이 혼합되기 쉬운 도시였습니다. 다시 말해 복음이 들어온 지 얼마 되지 않은 그러한 상태였고, 마치 아볼로라는 지도자가 요한의 세례만 알고 있었다라는 것과 같은 모습이 지금 에베소에 있는 초기 믿음의 공동체였습니다. 이 당시에 에베소에는요, 세계 칠 대 불가사의가 그 가운데 하나가 있었습니다. 바로 아데미 신전이라는 곳인데요. 다른 표현으로 하면 아르테미스 신전이 바로 그 에베소라는 도시에 기원전 육 세기에 세워져 있었는데, 지금으로부터 이천육백 년 전 기원 육 세기에 아주 아주 커다란 신전이 세워졌습니다. 폭이 백십오 미터, 또한 길이가, 아, 길이가 백십오 미터, 폭이 오십오 미터, 높이는 한 십팔 미터, 오늘날의 한 오 층 건물이 되는 아주 축구장보다 더 큰 건물이 그 당시에 이천육백 년 전에 에베소에 있었습니다. 그들의 기술력으로는 그 무거운 돌, 석재를 운반할 능력이나 그것을 가공할 능력이나 그렇게 높이 세울 수 있는 기술력이 불가능했기 때문에 그 당시에서는 불가사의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은 이 신전은 사람들이 만든 게 아니라 신이 누군가의 그 능력으로 만들었다, 그렇기 때문에 불가사의한 것이다 라고 표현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신전은 이 아데미, 풍요의 여신, 아데미 신전을 보시면은요, 사람의 모습인데 이 어미의 가슴, 이게 여러 개가 달려있는 모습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풍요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신전은 그 풍요의 여신을 숭배하는 역할만 한 곳이 아니었습니다. 당시에 항구 도시였던 이 에베소에는 이 아데미 신전 자체가 그 도시 곧 정체성이 바로 아데미 신전이었습니다. 도시를 존재하고 있는 목적이 아데미 신전이었고 도시 전체를 지탱하고 있는 모든 근간이 신전이었으며 무역의 중심지답게 신전 자체가 바로 그들의 정체성이었습니다. 제사를 드리는 기능보다 오늘날로 따지면 거대한 자본이 흘러가는 은행과 같은 역할을 그 아데미 신전이, 그 도시가 그렇게 관장을 하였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부가 축적이 되고 있는 도시였고 도시 전체가 이 신전 체계로 신전이 있어야지만 먹고 사는 게 해결되는 그러한 도시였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부정하기 어렵지요. 자본이 모든 것을 결정하는 세상 속에 우리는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자본시장 시스템에 우리는 부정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오늘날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로 과거 이천육백 년 전 이 아데미 신전이 도시 전체를 먹여 살리는 것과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돈만이 살 길이 된다라는 이 핵심에는 시대만 달랐지 두 가지 다 공통점이 그 안에 내포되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대상만 다를 뿐 구조는 거의 흡사한 모습입니다. 다시 이제 본문으로 돌아와서 그 에베소에 살고 있던 그 요한의 세례를 받은 제자들은 믿음에 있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여 그들의 방향의 전환이 있었지만 아직은 더 성숙과 완성의 단계를 남겨두고 있는 아직은 준비 단계의 상태였다라는 사실을 오늘 바울은 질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시에 요한의 세례는 이러한 의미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요한의 세례는 회개해야 하는 운동, 회개의 운동이었습니다. 유대 사회 가운데 퍼지는 회개의 운동으로 오늘 본문 사 절에서도 바울은 회개의 세례라고 표현하고 있듯이 오실 메시아를 맞이하기 위하여 준비 단계로 그동안에 지었던 죄들을 다시 한번 다 회개하고 물로 씻으면서 삶의 방향을 터닝 포인트 전환하는 하나의 세계 회개 운동이었습니다. 그래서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갱신에 초점이 있는 게 바로 세례 요한이 베풀었던 회개였고 그러한 운동이었습니다.
또한 이 요한의 세례는 마지막 선지자답게, 구약과 신약을 잇는 마지막 선지자답게 구시대와 신시대를, 새 시대를 사이에 이 과도기의 성격을 가지고 있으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회개를 촉구하는 그러한 운동이었습니다. 이게 확산되자 요단강에서부터 지금 에베소까지, 이 아시아 지역까지 이 운동이 확산되는 그러한 회개의 운동이었습니다. 종합해 보면 메시아의 오심, 예수님을 맞이하도록 물로 죄를 씻고 방향을 전환하는, 준비하는 세례가 바로 요한의 세례였습니다. 이 세례는 자신들의 지난 과거들을 돌아보며 지은 죄를 자백하고 죄를 씻는 아주 중요한 운동이었고 그러한 행위였지요. 그러나, 그러나 구속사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완벽한 세례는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아직 우리에게 남아있는 세례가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렇기에 오늘 본문 사 절에서도 사도 바울은 요한이 이러한 세례를 너희들에게 베풀면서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하지 않았느냐? 내 뒤에 오시는 그 이를 너희들이 믿으라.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고 하면서 지금 에베소에 살고 있는 요한의 제자들에게 이런 말을 하면서 오 절에 그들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안수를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드디어 성령이 임하는 역사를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 후에 그들의 입에서는 서로 각기 다른 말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은 성령 세례를 받으면 방언이 터지고 또한 예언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가르치는 본문이 아닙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행한 세례, 즉 성령이 체험이 있는 세례의 의미는 무엇이냐? 단순하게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그렇게 변화를 얻은 갱신을 뛰어넘어서 예수 그리스도, 내 뒤에 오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와의 완전한 연합을 의미하는 게 바로 성령의 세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행한 세례였습니다. 이 연합은요, 지금 에베소라는 그러한 환경에 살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거대 신전 도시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이 신전 공동체에서 의식주를 다 맡기며 살고 있는 사람들이 드디어 믿음의 대상을 완전히 바뀌어버리라는 그러한 세례였습니다. 단순한 갱신이 아니라 삶을 대하는 태도가 완전히 바뀌는 세례가 바로 성령이 임하는 세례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신 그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전혀 다른 새로운 삶을 살아가라는 회개의 운동이고 세례였습니다.
그 결과 성령 세례는요, 유대인과 이방인의 구분을 드디어 넘어서서 새로운 공동체, 이 당시에는 교회가 없었는데 새로운 교회 공동체를 창출하게 한 그리스도와의 연합의 운동의 결과였습니다. 성령의 임재와 체험은 그들의 민족성, 그들의 문화적인 경계를 완전히 초월하여 드디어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보편적인 새로운 모임, 교회를 탄생하는 지금 에베소라는 그 지역 가운데에 탄생하게 하도록 하는 하나님의 섭리고 역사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음 주에 이제 나누게 될 말씀이지만요, 이 바울은 에베소에서 사역을 하면서 유대교의 회당을 훨씬 뛰어넘습니다. 그래서 두란노 서원에서도 말씀을 강론을 하였고, 이 아데미의 신전을 숭배하고 그 삶에서 삶의 구조가 꽉 짜여 있는 그들에게 이제 직접적인 성령의 실제적인 역사를 통하여 삶을 바꾸라라는 사역을 앞으로 계속 바울은 해나갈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십구 장 초반에 일 절부터 칠 절에 나와 있는 이 에베소에 등장하고 있는 열둘쯤이나 되는 이 제자들은 단순히 세례 요한의 그 세례를 받아들였던 이들이기보다는 열둘이라는 숫자가 주는 상징성으로 인하여 오늘날 이 자본시장의 시스템 속에 살아가고 있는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지금 이 열둘이라는 제자들을 내세워서 우리에게 향한 질문이다라는 사실입니다. 바로 우리의 모습이 에베소에 있는 열두 명의 제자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우리의 삶의 방향을 이제 예수 그리스도에게 향하기는 했는데 우리 안에는 여전히 이 땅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 땅에 적당히 타협하며 이 땅에서 주는 그러한 유익을 우리는 맛보면서 아직 우리 안에 성령이 온전히 지배하고 있지 않은 삶이 바로 이 열두 명이 대변하는 그들과 우리의 모습이 흡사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 십구 장 초반에는 여러 가지 교훈을 주기 위하여 질문의 형태로 우리에게 다시금 질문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요, 여러분은 요한의 세례의 단계에 머물러 있습니까? 아니면 성령에 잠기어 있습니까? 삶의 방향을 이미 결정하여 오늘 예배의 자리에 여러분이 나오셨다면 지금의 단계에 머물러 있지 마시고 여러분의 삶 전체를 깊은 성령의 바다에 잠기도록, 완전히 잠기도록 뛰어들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어떠한 결정을 내리는 순간순간마다 성령께 의지하며 성령께 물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관계 속에서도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도록 여러분의 이웃을 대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존재가 성령 안에 완전히 잠길 때 비로소 그리스도와의 연합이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여러분에게 던지는 질문은요, 여러분이 종교 생활에만 머물러 있습니까? 아니면 삶의 자리에 그리스도께서 중심을 차지하고 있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이 열둘의 제자들은 듣지 못해 경계에 머물러 있었지만 그들은 바울의 질문에 아무런 저항 없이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성령에 잠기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머뭇거리기보다는 그 경계에서 언제나 우리를 용납해 주시고 우리를 품어주시는 성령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한 걸음만 더 나아가시길, 그 용기를 내보시기를 바랍니다. 내일 월요일이죠. 출근길에서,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삶을 이루고 있는 모든 현장에서 그리스도가 중심, 그리스도가 주인 되도록 한번 살아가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마지막 질문은요, 아직도 세상과 타협하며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에게 변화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까? 에베소 사람들은 아데미 신전에 경제 없이는 못 산다라고 생각했듯이 우리도 오늘날 이것만큼은 적당히 타협해야 살 수 있다라고 우리는 스스로 정당화하며 매일매일 삶을 살아가고 있는 영역이 우리 가운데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에베소에 있는 제자들은 답했습니다. 그 결과 이 신전 중심인 에베소가 전도의 허브가 되었고 선교 사역의 중심지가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세례 요한의 도덕적인 갱신, 그러한 회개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베푼 세례를 통하여 구원이 완성이 되었고 성령의 경험을 이루자 그들은 완전히 새로운 공동체, 세상에 없던 공동체의 모습으로 변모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세상은 교회를 계속 주목하고 주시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그렇게 살지 못하지만 교회는 그렇게 살아달라라고 우리에게 무언의 질문을 던지는 것만 같습니다.
오늘날 여러분의 서 있는 위치는 어디입니까? 무엇 무엇 때문에 예배의 자리에 나와 있습니까? 부모님 때문에, 자녀 때문에, 직분 때문에, 체면 때문에 교제를 하기 위하여 여러분이 나와 계십니까? 아니면 이제는 어느덧 구원을 경험하고 온전한 신앙을 위해 이 자리에 계십니까? 오늘 말씀은 거기에 머물러 있지 말라라고 합니다. 성령의 이끄심에 완전하게 순응하는 삶을 살아보시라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 에베소라는 세상에 살고 있지만 이 성령에 온전히 잠기게 되면 그곳이 변화됨을 오늘 성경은 한 사건을 통하여 우리에게 증언하고 기록으로 남겨놓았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오늘날 말씀을 다시금 증거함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살아내 가라라고 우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이러한 질문을 던지는 것만 같습니다. 너희는 경계에 서 있느냐? 아니면 내 안에 잠겨 있느냐? 물가에 발만 담그지 마시고 과감히 뛰어드는 우리 여천중앙의 공동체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의 바다는 한 발짝 뒤에서 보면 위험해 보일 수도 있지만 우리가 한 발짝 내디디면 우리를 삼키는 바다가 아니라 우리를 살리는 물이 될 줄을 되심을 여러분들이 믿고 이번 주 한 주간도 성령 안에서 성령에 잠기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